여러분, 관심이 많이 필요한 친구들이에요. 많이 아껴주세요. 아, 예, 잘생겼네요. 축하드리고요. 아, 오늘도 사이좋은 친구들. 지금 본인의 이 DP를 방해하는 이런 행위.
피규어잖아요. 아, 피규어잖아요.
자, 감사합니다. 이제 빨리 녹음하세요, 가서.
역할을 보조분이 설명 역할을 잘 해주셔서. 보조분? 아, <laughs> 안녕하십니까?
야, 내 방이니까 나가.
네네네네네네네. 아,
다들 왜 내 방에서 해? 9시간 동안 소파에 누워 있었어요.
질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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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척.
연락 안 드렸는데.
예?
연락 아직 안 드렸는데. 왜 오셨어요?
아니 뭐 질척 질척. 아, 그게 뭐 안경 가져갔습니다.
그냥 앉으세요, 여기 여러분. 그냥 오셨는데.
네, 뭐 방송인데 뭐
네. 거기 조명이 잘 안 받아서 짜증나요.
이게 우리 방송 이런 게 없습니다.
아니, 나 아까 소개 다 했어.
아, 예, 뭐 이게 다 우리 아미분들 보는 거니까.
아, 저기요. 입냄새 나니까 좀 빠져주실래요?
네.
<laughs> 공기청정.
정화시키는.
죽긴 줘야지.
저 여기서 정신.